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7월 6일이고요. 구독자님께서 상상인 인더스트리라는 종목을 매수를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종목 리뷰 좀 해달라고 하셔서 제가 방송을 찍게 됐습니다. 코드번호 101000 상상인 인더스트리라는 종목입니다. 제가 메인 화면에 아마 걸려 있을 거고요. 작전 세력이 붙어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기업 어떤 회사인지 일단 설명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자, 선박용 크레인, 선박 구성 부품을 제조 판매하는 업체고요. 시가총액은 902억, 그리고 BPS가 지금 조금 낮아요. 좀 낮고, 조선 기자재 선박 구성 물품을 매출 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94%를. 그리고 조선 설비 5.21%, 임대 매출이 0.20% 정도가 나요. 근데 지금 보시면 재무를 확인을 해드릴게요. 재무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 재무가 그렇게 좋진 않은데 지금 보면 turnaround를 재무를 했어요. 지금 재무가 내리 마이너스였다가 2021년에 재무가 지금 다시 플러스로 바뀌었거든요. 영업이익 플러스로 바뀌고 부채 비율도 이렇게 많다가 점점 점점 부채 비율을 줄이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계속 계속 기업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리고 차트 흐름이랑 투자자 동향상 이건 작전 세력이 붙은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그 이유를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기타 법인이 지금 대량 매도를 한 상황이고, 지금 외국인이랑 개인들이 물량을 어마어마하게 매수를 하고 있어요. 그런 거는 지금, 그리고 외국인이 조금 매도를 치고 있거든요. 매도를 치는 걸 지금 개인들이 계속, 개인 세력들이 지금 받고 있습니다. 받고 있는 건 조만간에 흐르다가 조만간에 위로 상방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제가 방송한 게 6월 9일 날 제가 요 지점에서 방송을 했고, 그 다음부터 조금 올랐어요. 오르고 나서 상방 매집 후에 다시 하방 매집으로 이루어졌는데, 제가 지금 선 그어드린 추세선까지는 빼지도 않았어요. 지금 이 라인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라인을 유지하고 있다는 건 지금 세력들의 평단가가 지금 여기 매물대가 형성이 돼 있다는 거예요. 여기 이 근방에서 매물대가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세력들도 지금 시간을 갖고 계속 개미 물량을 빼먹고 있는 거거든요. 아직 매집이 지금 덜 된 거예요. 그러면 그래서 매집을 조금 더 할 수 있고요. 아니면 밑으로 살짝 내려서 매집 구간이 끝나면 다시 위로 올릴 가능성이 있는데 이 기업 무조건 올라간다고 보면 돼요. 지금 아직 이 라인까지 내려오질 않았어요. 이 라인까지 빼지 않았고, 제가 그때 영상을 찍을 때 저는 1230원에 잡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정확히 이때 1230원에 잡았습니다. 저는 1230원에 잡았고 우리 시청자분들은 조금 더 기다렸다가 조금 밑에서 매수하시는 걸 추천드리겠다고 제가 말씀을 드려놓은 상황이었어요. 상황이었고, 지금 1190원 정도까지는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판단이 됐고, 근데 거기까지 내려가지도 않고 1230원대를 계속 유지하면서 그 이상에서 계속 놀고 있다는 거는 좋다는 거고, 이 기업은 조만간에 자기네 물량이 확보가 되면 어떤 이슈로 터트려라든지 어떤 이슈를 찌라시 기사를 내든지 찌라시 기사를 내고 무조건 올릴 거라고 봅니다, 저는. 그래서 이 기업, 그리고 그 이후에 제가 뉴스를 확인해 봤는데 뭐 별다른 뉴스가 없습니다. 그 이후에 나온 뉴스들이 없고, 공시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제가 방송한 후에 공시가 6월 23일 날 유상증자 결정이라고 해서 정정사항이에요. 그 전에 유상증자가 결정이 된 상황이었고 정정이고요. 지금 보시게 되면 출자 전환이고 제3자 배정이거든요. 제3자 배정 출자 전환인데 17만 8,632주예요. 그러면 요거는 얼마 안 된다는 거고, 회생 채권자예요. 그러면 이게 회생 절차에 들어갔다가 정부에서 재판을 받아서 정부에서 회생 여부가 있다. 그래서 회생을 하면 된다. 그래서 회생 계획서를 제출했고, 그 다음에 이 회생에 대한 그 전에 채무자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주식을 출자 전환해가 채권을 출자 전환해가지고서는 지금 배정 주식으로 해가지고 보통주로 상장을 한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요 주식 주식 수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요거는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요. 이 주식수는 어차피 정정 상황이기 때문에 이미 결론이 난 상황이었고, 주가는 그때 이후에 올라간 겁니다. 올라간 거고, 올랐다가 매집 구간을 형성하고 다시 하방 매집을 하면서 내리고 있어요. 근데 내려도 지금 제가 지지선 라인 그린 선까지 내리지 않았거든요. 내리지 않았기 때문에 요 기업은 조만간에 어떤 이슈를 동반해서 분명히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재료라는, 뭐 재료가 사라졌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재료는 일반 개미들이 몰라요. 개미들이 재료를 알 정도면 세력들은 이미 그 재료를 빼먹고서 나가는 그림입니다. 재료라는 건 세력들이 만들어가는 거지 개미들이 만들어갈 수가 없어요. 개미들이 예측을 할 수 없습니다. 재료는 세력들이 그냥 찌라시 기사 여기서 하나 그냥 딱 던져놓고 그거라고 그냥 그게 재료라고 해서 띄우면 그게 재료가 되는 거예요. 쿠팡도 마찬가지였고, 쿠팡은 쿠팡이 올라간 게 아니라 막 서울식품 여러 가지 재료들이 올라갔었잖아요. 그거는 그 쿠팡에 안 파는 음식이 없는데 서울식품이 쿠팡 모멘텀으로 걸어서 올라간 거는 그건 재료가 아니라 그걸 올려야 되는데 세력들이 어떤 기사를 내서 올릴까라고 생각을 하고 그 기사에 맞춰서 그냥 찌라시 기사를 내는 거예요. 세력들은. 기사 내는데 30만원에서 50만원 밖에 안 들어갑니다. 세력들은 돈이 많고요. 30만원에서 50만원 같은 경우는 뭐 껌값이에요, 세력들한테는. 그래서 재료가 사라졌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재료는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 세력들은 절대 빼질 않아요. 어느 정도 일정 부분에 익절을 하는 것 뿐이고 다시 저점에서 매집을 하는 것 뿐이지 세력들이 나가는 그림은 절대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거 참고하셔야 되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조선주로 걸려있고 이미 회생 절차를 밟은 상황에서 회생을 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그러면 충분히 올라갈 여력이 충분하다. 그리고 세력들이 이것만 먹고 빠지지 않습니다. 절대. 그리고 제가 생각할 때는 충분히 3,000원, 4,000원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데 요거는 아마 장기적인 모멘텀으로 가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상황에서 약 2배 정도는 올라갈 거라고 봅니다. 제 생각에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여러분들 판단에 그 주식은 여러분들 판단 하에서 결정하시는 거고, 요 생각은 제 생각이기 때문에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네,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